아, 네, 여러분, 어, 안녕하십니까. 최민희 씨라고 여러분 잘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정치 패널로 방송에 아주 많이 나왔고, 특히 라디오 방송에 뭐 단골로 많이 나와서 이제 귀에 익숙한 이름이기도 하고, 어, 더불어민주당 쪽에 어떤 그 빅마우스 역할을 하기도 했고, 뭐 투사연 하는 그런 측면도 있었고, 어, 그러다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위원 으로 이제 야당 몫으로 그거 하려다가 결국은 뜻을 이루지 못하고 어, 그러고 있다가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에서 공천을 받아서 경기도 남양주 갑 이제 여기에 출마를 해서 어, 지금 이제 후보 등록까지 돼 있고 아마 지금 이 시간에도 그쪽에서 이, 예, 길거리 유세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한 매체가 어, 특종으로 단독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은 최민희 씨가 이런 말을 했답니다. 인도 사람은 정력이 세기 때문에 몸을 감싸야 하고 강간범은 대부분 왜소하다. 이건 또 무슨 무슨 말입니까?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래서 좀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민희 후보 경기 남양주 갑, 과거에 한 언론에 기고한 글에서 인종차별적 그리고 매우 왜곡된 성인식, 이제 이런 것이 고스란히 드러난 그런 기고문이 있어서 지금 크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람 반까지 완주할 수 있을지 걱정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입니다. 오마이뉴스에 이천 년에 기고한 글이 있는데 여기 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도 사람들은 히말라야 정기를 받아서 너무나 정력이 강한 탓에 인도 사람들은 사람의 몸을 감싸야만 한다. 특히 여성의 몸을 감쌈으로써 지나친 성욕으로부터 보호하고자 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놈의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입니까? 이게 여러분 너무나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지 않습니까? 인도 사람, 인도의 남성들이 성욕이 강하다. 뭐 그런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것인지, 그래서 인도 여성들은 온몸을 뭐 천으로 칭칭 두르고 있어서 남성들의 정욕으로부터 스스로 보호하려고 했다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건지, 지금 이게 정말 저도 상스러운 소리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소리를 씨부렁거리고 있는 겁니까?
이런 이야기를 자기 이름을 내걸고 여성이 부끄러운 줄을 아는지 모르는지 자기 그 몰상식함을 드러내는 것과 아, 동시에 자신의 성인지 감수성이 얼마나 천박한 수준에, 요즘요 남자 중학생들 그 불량스러운 아이들이 담배 피면서 낄낄대면서 나누는 농담으로도 이런 말 안 합니다, 여러분. 근데 어떻게 한 나라의 국회의원이 되겠다는 사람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온 적이 있다는 것이 놀랍기도 하려니와 우리나라 국회가 심히 걱정되기도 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인도의 전통 의상, 여성들의 전통 의상, 그리고 다른 문화권 이런 거에 대한 국가적 모독을 한 셈이에요, 사실은. 인도 여성들을 모독하고 인도의 남성들을 모독하고 인도라는 국가를 모독하고 인도의 문화를 모독하고. 최민희 후보는 또 이런 말도 다른 글에서 또 이런 글을 남겨놨습니다. 이 증거가 다 남는 겁니다. 성능력이 현격히 부족한 자들이 있으니 현재 자본주의 세계권을 장악하고 있는 얼굴 허연 족속들이다. 그러니까 유럽과 북아메리카에 있는 백인들이 얼굴 허연 족속들 또는 뭐 저 오스트레일리아 여기에 있는 이제 이쪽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이른바 얼굴 허연 족속, 자본주의 세계권. 이 사람은 그러니까 최민희는 머릿속에 자본주의를 공격하고 자본주의를 어떻게든 어 여러 가지 방식으로 문화적으로 심지어 갖다 갖다 붙일 게 없으니까 이제 남성들의 성능력, 이 과학적 근거 한 개도 없고 통계적 근거도 한 개도 없는 이런 얘기를 갖다가 붙여서 자본주의를 대표하는 미국을 욕하고 자본주의라는 체제를 욕하고, 그래서 은근히 자기가 사회주의적으로 좌파에서 어떤 지성인이라도 되는 것처럼 은근히 그걸 풍기고 싶었던 것일까요? 왜 갑자기 백인 자본주의 사회가 성능력이 현격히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참 그 희한하고도 엽기적인 그런 생각들로 머리가 가, 머릿속에 가득 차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본인이 뭐라고 씨부렁거렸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 대부분이 차가운 서북방에서 민족이 시작된 고로 두터운 옷감으로 몸을 뒤집어 감싸여 살아온 자들로서 당연히 성가리개가 다양하고 두텁다.
아휴, 정말 제가 이 얘기를 계속 하는 것이 옳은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아무튼 총선이 코앞이라 유권자들께서 최민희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그런 정보를 공유하고 제공해 드린다는 측면에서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마저 좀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최민희 씨가 뭐라고 했느냐? 서양 영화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노골적으로 벗기고 음담 패설을 늘어놓고 성능력이 약하니까 자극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서양 영화? 할리우드 영화를 말하는 거겠지요. 미국 문화, 미국스러운 것, 이런 걸 어떻게든 욕하고 깎아내리고 공격하고 비난하고, 그래서 그 반대편의 이데올로기, 사회주의, 좌파, 공산주의 어쩌면 이런 문화를 지금 견주려고 하는 겁니까? 정말 그 속내가 궁금해집니다. 잠시. 이 쓰레기 같은 인식을 가지고 있다면 제가 뭐 궁금할 필요도 없겠습니다만은, 이런 얼토당토하는, 보통 상식을 가진 사람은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과학적 근거라고는 일도 있어 보이지 않는, 오히려 과학적 근거를 역으로 왜곡하고 뒤집고 까집고 비틀어버리는 이 사람 학교 다녔습니까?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고등학교는 다녔으면 대학은 다녔습니까? 정말 이 방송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께서요, 귀를 의심하실 겁니다. 귀를 의심하실 거예요. 그 당의 대표가 말이죠. 이재명 대표가 워낙 이런 성스러운 얘기로는 호관한 사람이어서 최민희의 이런 얘기가 그냥 너무 반갑고 그래서 공천을 준 건가요? 아, 우리하고 동류구나. 그래서 준 건가요? 특정 인종에 대한 편견에서 비롯된 차별적인 인식으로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의 자질의 논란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어떻게 민주당은 공천을 줄 때 고르고 고르고 또 골라서 이런 사람들만 거기에는 모여 있는 것인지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최민희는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또 다른 기고문에서는 뭐라고 했느냐. 이 사람이 근데 성 박사입니까? 성 문제에 관해서 뭐 논문 쓴 거 있어요? 정말 기가 막힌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 능력이 약하면 성문화 자체가 거칠고 성문화가 거친 사람이나 민족은 반드시 침략적 성격을 띈다. 연쇄 강간범이나 상습적 성폭행자들이 얼핏 생각드는 것과는 달리 대부분 왜소한 체격이거나 성능력이 약한 경우가 많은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말 이제는 좀 허탈하기까지 하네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유럽적인 것, 북미적인 것, 그래서 그쪽 과거에 이제 그쪽에서 뭐 제국주의가 있었던 그런 지금부터 한 이삼백 년 전에 그 사람들이 바로 성 능력이 떨어져서 그 콤플렉스를 만회하려고 다른 민족들을 침략한 것이다. 혹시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예? 세계사 전공하시거나 서양문화사 전공하시는 분들 저는 분명히 있으시다고 봅니다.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이런 주장을 하는 해외 학자 혹시 있습니까? 제가 과문한 탓에 저는 들어보질 못한 것 같은데 성기능이 약하고 성능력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어서 그걸 어떻게든 만회하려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 타민족을 침략한 것이라고. 예전에 추적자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하정우가 그 범인으로 나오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프로파일러가 이 하정우를 이 자극할 때 뭐라고 하냐면 너 이, 그 하정우가 왜 그 저 이 몸 파는 아가씨들을 자기 집으로 유인한 다음에 목욕탕에서 그 아가씨들을 연쇄적으로 죽이는 뭐 그런 소재를 다룬 영화예요. 그 영화가. 그런데 이제 이 범인을 잡아놓고 자백을 하지 않으니까 자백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유도신문도 하고 자극도 하는데 그때 프로파일러가 나와서 그럽니다. 하정우한테. 너 이 새끼 그거 안 되지? 그러니까 너 섹스 안 되지? 이제 이런 겁니다. 그거는 성적으로 문제가 있는 그런 어떤 엽기성을 띤 그런 성범죄자들 중에는, 남자들 중에는 이제 그런 사례가 더러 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발기 능력이 없어서 여성을, 여성과 관계를 맺지 못하는 남자들 중에는, 그래서 관계를 맺으려다가 여성한테 어떤 창피를 당한 적이 있는 이런 트라우마가 있는 남자들 중에는 그거를 이제 자기 근육의 힘으로 여성을 납치해다가 뭐 어찌어찌 하다가 나중에 이제 죽이기도 하고 한다는 그 내용을 알고 있는 프로파일러가 하정우를 딱 자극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뜨 아주 비웃는 그런 표정을 가면서 너 안 되지? 딱 하니까 그때 하정우가 폭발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혹시 지금 최민희 씨는 그 영화 보고 나와서 지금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닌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제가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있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였나요? 이런 얘기를 할 정도였나요?
성문화와 민족성, 세계사의 흐름을 연관 지은 것도 문화 상대주의에 대한 완전 무식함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무엇보다 체격 조건과 성범죄 사이에 상관관계가 있다는 듯한 주장은 그 자체로 아무런 근거가 없을 뿐더러 무식함의 소치다 라고 이 소식을 전하고 있는 매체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최민희 후보의 그릇된 인식은 여성을 특정해서도 잘 나타난다 라는 지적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말을 합니다. 프랑스의 경우 여성의 입장에서 보면 무지무지 부러운 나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가부장적 권위 및 폭력에 짓눌린 우리나라 여성들, 특히 미혼모라든지 이혼녀라든지 남성 보호의 밖으로 내동댕이 쳐진 여성들에겐 꿈의 나라인 프랑스, 여자가 아이를 낳으면 아이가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학비는 물론 어머니의 생활비까지 대준다는 나라. 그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여자들의 생명 생산 능력이 낮기 때문에 사회적 혹은 국가적으로 엄청나게 보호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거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프랑스에서 칠 년 살았고요. 프랑스에서 아이 두 명, 네, 칠 년 동안 초등학교 보내면서 제가 길렀던 남자입니다. 그래서 말할 수 있는데 최민희가 지금 방금 여기에다 써놓은 이거는 아무런 근거도 없고 프랑스 현실하고 전혀 맞지도 않고 완전히 개망나니 수준의 헛소리입니다. 프랑스 서울에 있는 프랑스 대사관의 관계자들이 이런 글이 있다는 거 알까봐 두렵습니다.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사실이 있다는 것 자체를 한국에 있는 프랑스 사람들이 알까봐 두렵습니다, 여러분. 거기다 왜 프랑스 여자와 한국 여성들을 또 비유를 하는데 이런 전혀 근거 없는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이었다는 것이 다시 한번 놀라울 뿐입니다. 아무튼 이제 이, 이 글을 전하는 매체 이름은 씨비에스 노컷뉴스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어, 최민희 후보 측은 논란이 될 글은 없다고 생각한다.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된다는 것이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기고문을 차근차근 이제 기자가 저쪽에다 얘기를 해주자 추후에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이 글을 이제 인터넷에 띄우기 전에, 그 네이버에 띄우기 전에 다시 연락을 했을 거 아닙니까? 최민희 후보의 반박이 있으면 그걸 실어야 기사가 이제 균형을 잡기 때문에 그쪽 이제 반박의 말이 있으면 들어보려고 했더니 계속 회의 중입니다. 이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
답변을 하기 곤란한 것이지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이제 기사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정말 정말 놀랍고 창피할 뿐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